책 읽는 나무 진행자 김태정입니다. 마을교육공동체 TV 책 읽는 나무는 마을교육공동체에 관련한 좋은 책들을 선정해서 소개하는 코너인데요. 오늘은 제가 전주 우석대학교에 왔습니다. 왜 왔을까요? 네, 바로 오늘 책의 저자를 만나러 왔습니다. 강영택 교수님께서 최근에 책을 쓰셨는데 지속가능한 마을 교육 공동체를 위하여라는 책을 쓰셨습니다. 저자와 함께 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강영택 교수님 이번에 쓰신 지속가능한 마을 교육 공동체를 위하여는 제가 책 내용을 전체를 다 훑어보니까 마을교육 공동체의 개념, 역사, 현재, 사례, 미래 등으로 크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마을교육 공동체 관련한 좋은 책들이 나왔습니다만 이만큼 훌륭한 개설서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저도 마을교육 공동체 관련한 몇 권의 책을 썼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논의를 일목요연하게 정리하고 특히 역사 부분을 또 한국에서의 마을교육 공동체 역사 부분을 이렇게 밀도감 있게 다룬 책은 없는 것 같습니다. 독자들을 위해서 책을 쓰시게 된 동기와 핵심적인 문제의식을 전해주셨습니다.
네, 이 책을 쓰게 된 계기를 한 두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제가 첫 번째 책, 2017년에 썼는데 마을을 품은 학교 공동체를 쓸 때는 그 당시만 하더라도 마을교육 공동체에 대한 논의가 그다지 활발하지 않은 매우 초기 단계였습니다. 그때 제가 미국에서 가서 공부해서 배웠던 학교와 마을이 어떻게 연계할 것인가, 학교와 마을이 협력할 때 어떻게 사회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 싶은 마음에 이제 그때 책을 저술을 하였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우리 사회에서 너무나도 활발하게 마을교육 공동체에 대한 논의가 있고 또 연구와 실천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좀 아쉬웠던 것은 이런 많은 논의와 연구와 실천들이 과연 어떤 뿌리를 갖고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는 별로 없었던 것입니다. 뿌리가 없이는 사실은 오랫동안 지속되기가 어렵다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뿌리를 좀 탐색해보자 하는 생각이 강하게 있었습니다. 그런 차에 감사하게도 한국연구재단에서 저술출판 지원 사업에 선정되어서 책을 쓰게 되었죠. 또 한 가지는 우려였습니다. 마을교육 공동체가 그 당시에 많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하나의 사업이나 정책으로 이해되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아니고 마을교육 공동체라는 것은 보다 더 근본적인 우리 사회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하나의 관점의 변화, 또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의도가 가지고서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자로부터 직접 책을 쓰게 된 동기와 문제의식을 들으니까 저도 읽었던 책을 다르게 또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인데요. 교수님은 앞서 잠깐 말씀하신 것처럼 2017년도에 마을을 품은 학교교육 공동체라는 책을 쓰셨습니다. 저도 이 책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두 번째 책을 쓰신 게 되는 건데, 전작인 마을을 품은 학교 공동체와 이번에 새로 쓰신 지속가능한 마을 교육 공동체를 위하여 연속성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산학교 같은 부분들이 그랬는데요. 하지만 또 다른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책을 관통하는 문제의식이 하나 있으실 것 같고, 그럼에도 차이점을 주셨습니다. 이 책을 읽지 아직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내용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작은 그 당시 사회적 상황의 반영이 있었던 거죠. 그것은 아직 마을교육 공동체라는 용어가 이제 정착되기 전의 단계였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 학교와 마을이 어떻게 협력을 해서 학교가 좀 더 좋은 공동체가 되며 또 마을도 그렇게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었고, 저는 거기에 방점을 마을보다는 학교에 두었습니다. 그래서 마을을 품은 학교 공동체라는 제목을 글을 쓴 거죠. 그런데 그 이후에 우리 사회가 마을교육 공동체 논의가 보다 활발해지면서 어떤 학교를 방점을 두기보다는 다양한 방식의 마을교육 공동체 논의들이 있었고, 마을과 학교가 보다 더 융합되어가는 모습을 많이 보면서 두 번째 책에서는 학교를 중심으로 하기보다는 좀 함께 새로운 어떤 교육과 새로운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그런 것을 염두에 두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두 가지 책의 하나의 차이점이라 할 수 있고, 그렇지만 공통점은 이 마을교육 공동체라고 하는 새로운 현상을 통해서 무엇을 지향할 것인가 하는 동일한 관점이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학교를 위해서 또 마을을 위해서 수단적으로 사용되는 것을 넘어서서 보다 근원적인 변화를 이루어낼 수 있는 힘으로 사용하기를 기대하는 그런 마음은 두 책에서 동일하게 바탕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저도 그 공통점과 차이점 나름은 이제 이해하고자 노력을 했는데 직접 듣게 되니까 보다 확실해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질문인데요. 제가 이 책 지속가능한 마을 교육 공동체를 위하여 살펴보니까 전작에서 잠깐 다루었던 오산학교를 설립한 이송훈 선생님과 미국의 커뮤니티 스쿨이 다시 언급이 되더라고요. 근데 더 많은 분량, 특히 전번 저작과는 달리 한국의 마을교육 공동체의 역사, 특히 일제강점기의 민족학교들을 찾고 계십니다. 오산학교와 평북의 용동마을, 명동학교, 북간도의 명동촌, 송산 고등농사원, 평남의 송산마을, 이렇게 마을과 학교를 다 연결하시면서 마을교육공동체 역사 뿌리를 찾고 계셨습니다. 책을 읽다 보니까 마을교육공동체는 교육의 변화만이 아니라 사회의 변화, 당시에는 일제로부터의 해방이었겠죠. 그런 것과 연동되는구나. 즉 다시 마을교육공동체는 사회 변화를 추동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점을 상기할 수 있었는데요. 교수님께서 마을교육공동체를 역사를 다루면서 특히 일제와 민족학교들을 주목하셨던 특별한 문제의식이 있을까요?
예, 그것은 제가 처음부터 그 일제강점기 하에 학교들에 관심을 가졌다기보다도 지금의 마을교육 공동체 운동을 살펴보면서 그것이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는가를 찾다 보니 글로 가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 사회에서 여러 마을교육 공동체의 노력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대표적인 하나의 사례가 충청남도 홍성군에 있는 홍동마을과 풀무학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풀무학교를 가만히 살펴보면은 풀무학교라고 하는 학교가 매우 우리 사회에 큰 영향을 끼쳤지만 그 학교는 오산학교가 있지 아니하였으면 존재할 수 없었던 학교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풀무학교를 설립한 이창갑 선생님은 오산학교에서 배웠고 오산학교에서 자신의 꿈을 키웠던 분이고 그 이상과 그 꿈이 풀무학교에서 재현됐던 것입니다. 뿐 아니라 오산학교가 추구했던 여러 가지 가치와 이상들, 이 역시 풀무학교에서 재현됐던 것입니다. 풀무학교를 오랫동안 풀무학교에서 이 일을 주도했던 홍수영 선생님은 분명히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은 오산학교의 정신이 바로 풀무학교의 기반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오산학교를 관심을 갖게 되었고, 오산학교를 살펴보다 보니까 그 당시 유사한 정신학교가 여러 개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산학교, 명동학교, 송산학원 이런 학교들에서 단순히 학교 교육을 위한 것뿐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그 학교가 있는 마을을 이상적 마을로 만들기 위한 노력, 또한 그것을 넘어서 그 지역 전체 혹은 우리 민족 전체의 이상적 나라를 국권을 회복하고 혹은 나아가서 시민들이 주인이 되는 그런 사회를 건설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지금 고민하고 있는 마을교육 공동체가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 하는데 매우 좋은 시사점을 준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면서 현재 마을교육 공동체가 정책 사업이나 하나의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을 넘어서 본질적으로 우리 사회를 보다 건강하고 지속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어떤 부분들이 좀 필요한가를 분명히 좀 되짚어볼 수 있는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질문 네 번째인데요. 그동안 마을교육 공동체는 교육운동, 지역운동, 때에 따라서는 사회운동, 문화운동의 성격을 갖는다라고 평가되었습니다. 공동체 육아라든지 공동체 방과 후, 대안교육의 형태로 자생적으로 형성되기도 했었죠. 그러다가 2010년도에 교육감 직선제가 다시 부활하면서 교육청과 기초지방자치단체의 협력이 활성화됩니다. 이른바 다양한 이름의 혁신교육지구, 미래교육지구, 서로나눔교육지구, 행복교육지구, 대행복교육지구, 지역마다 약간씩 다른데요. 이런 사업을 통해서 확산되면서 이른바 정책사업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관청이 지원과 개입을 하다 보니까 때에 따라서는 실적에 매이는 일도 발생하고 마을교육공동체의 운동적 성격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분들이 양적으로 많이 참여하면서 마을교육공동체의 본질적 취지가 왜곡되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또 비판의 목소리도 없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현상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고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또 책을 쓰신 저자로서 고견을 청하고 싶습니다.
네, 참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마을교육 공동체가 하나의 사업으로만 존재하지 않고 이것이 우리 교육과 우리 사회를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그 주체가 분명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학교와 마을의 변화란 것은 누가 할 수 있는가? 그것은 결국은 학교와 마을을 구성하고 있는 구성원들이 주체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주체가 그 일을 할 수 있는 역량을 기르고 그 역량을 자발적으로 할 수 있는 자발적 의지를 키우는 그런 과정이 있지 않으면은 결국 이 일이 하나의 사업으로 지속되다가 사라지는 그런 결과가 났지 않을까. 그러므로 학교를 구성하는 교사와 또 지역을 구성하는 지역 주민들이 이 마을교육 공동체에 대한 바른 이해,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역량을 기를 수 있도록 노력하고 지원하는 것이 필요하다 생각이 들고요. 근데 그런 이제 성장을 위해서는 시간이 요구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빠른 기간 내에 성과를 얻으려고 하는 노력은 상당히 위험성이 도사리고 있다. 그러므로 시간을 갖고 그 주체들의 주체성을 형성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그것이 가시적인 성과가 잘 보이지 않을지 모르지만 결국은 우리 사회를 변화시키는 중요한 방도가 아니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네. 올바른 관점, 마을교육 공동체의 올바른 관점을 갖는 것, 그 다음에 이 공동체를 읽을 수 있는 역량을 교사, 주민 함께 기르는 것, 마지막으로 조급해하지 않고 지속성을 갖고 이 일을 추진해야 한다고 말씀 주신 것 같습니다. 오늘 인터뷰 마지막인데요. 저희 마을교육 공동체 TV, 특히 이 책 읽는 나무 코너는 전국의 마을교육 활동가들, 또 마을교육에 함께 하시는 다양한 분들에게 좋은 책을 소개시켜 드림으로써 일종의 담론의 확대, 그리고 공론의 과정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전국의 마을교육 공동체에 함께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강영택 교수님께서 연대와 응원의 메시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삶으로 마을교육 공동체라고 하는 이상적인 이념을 실천하고 있는 여러 활동가 여러분들을 저도 동참하고 싶고, 또 여러분들이 수고와 노력이 우리 사회를 변화시키는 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사람 가운데 아브라함 요수아 허셀이라고 하는 유대인 랍비가 있습니다. 그 유대인 랍비는 구약 아주 유명한 구약 학자이기도 하죠. 그분이 쓴 책 가운데 선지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에 대한 책인 겁니다. 근데 이 허셀이 선지자라는 책을 쓰면서 자신이 바뀌게 됩니다. 연구실에서 연구하는 학자에서 길에서 운동하는 실천가 지식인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사회적 약자들의 인권이 탄압되고 있는 현장을 찾아가서 시위를 하면서 한 말이 있습니다. 나는 걸을 때에 내 다리가 기도를 한다 하는 말이었습니다. 우리에게 마을교육 공동체에 대한 관심을 갖고 운동을 하고 연구를 하고 하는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이런 자세가 아니겠는가. 기도하는 것은 열망하는 것이고 희구하는 것이죠. 올바른 마을교육 공동체의 방향에 대한 열망과 희구를 가지면서 그리고 다리로 그것을 희구한다는 것은 실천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이 이념을 바르게 하나씩 실천하면서 바른 방향을 바라보는 그런 자세가 우리가 가질 때 우리 사회는 보다 더 나은 사회가 되지 않겠는가. 여러분들의 이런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리로 기도한다. 참 흥미로운 발언입니다. 저는 매번 페이스북에 할 때 발로 뛰는 마을교육 공동체, 발로 일구는 마을교육 공동체 얘기하는데요. 결국은 삶과 삶이 일치되는 것, 이런 것 실천이 통일되는 삶을 지향하는 것이 또 마을교육 공동체의 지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바쁘신 중에도 인터뷰에 응해주신 강영택 교수님한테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여러분 독자 여러분들도 이 책 지속가능한 마을 교육 공동체 이를 위하여 가지고 지역에 있는 지인들과 함께 또 공동체들과 함께 공부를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상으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